그러니까 젊은 애들이 나왔는데 그 젊은 애들을 뽀개면서 인터넷에서는 젊은 애들이
아니 그 시안 있잖아.
이게 언제냐면은 이 트랙터가 한 대당 4천만 원짜리야.
지지를 받아내는
그래가지고 얘네들이 27대를 북한에 주려고
27대.
그거예요.
산 거야.
문재인 때.
문재인 때.
그 영상 다 있습니다.
예. 그거 만들어왔다니까요.
그 만들어 왔습니다.
됐다, 대북 제재.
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제가 왜
노무현이 아니야.
아니죠.
했냐면은 이거를 하늘로만 띄우면 쟤네 막 갑니다.
가요, 가.
이렇게 아니, 좋잖아. 카메라 비춰봐. 그래서 제가 지금 뭐 저희 뽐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런
왔어, 왔어. 우리 도경이 어디 있어?
이거는 그 귀마개 제가 따로 갖고 왔고.
오케이.
예.
아우, 난 눈 나가는 줄 알았잖아.
아, 이거는 이제 눈뽕 무기.
눈
눈뽕.
어, 난 눈 나가는 줄 알았.
요거 5개 준비했습니다.